딱 일주일 전이죠. 일주일 전 오늘 새벽에 강단에 선다는 것은 제게는 엄청난 용기였습니다. 레이저 시술로 상처를 낫게 하기 위해 메디폼 테이프를 온 얼굴에 덕지덕지 이렇게 붙이고 너무도 많은 부위에 레이저 광선을 쪼이고 이렇게 나니 얼굴 전체가 얼얼하고 정신이 혼미할 그런 정도였죠. 다행히 일주일이 지나고 나니 피부는 많이 안정이 되고 새살이 돋아났습니다. 작은 점들이야 상관없지만 사이즈가 큰 어떤 검버섯 같은 경우는 아직도 상처 부위가 이렇게 아물지 않아 불편함은 있지만 그래도 열심히 후시딘을 바르고 있습니다. 약국에서 받아올 때는 제가 마데카솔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후시딘이더라고요. 우리나라 연고계의 양대 산맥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 두 연고가 탄생한 연도가요. 보니까 마데카솔은 1970년도고 그 다음에 후시딘은 1980년도더라고요. 그런데 뒤에 탄생한 후시딘이 훨씬 더 많이 판매되고 있던 것이더라고요. 하여간 소화에는 가스명수, 그렇죠? 그리고 감기에는 판피린, 상처에는 후시딘 내지 마데카솔 등 이런 이름들은 우리 일상에 어쩌면 고유 명사가 되어버린 지 오래된 그런 약품들이죠. 약국에 수많은 연고들이 나오지만 그 중에 제일 많이 팔리는 연고 중에 하나가 후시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생활과 너무 밀접한 그런 관계에 있는 것이고 아마 한국 사람이라면 후시딘 연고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의 그런 제품이죠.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도 후시딘처럼 마데카솔처럼 자꾸 보고 자꾸 듣고 자꾸 바르다 보면 우리 마음의 상처들이 치료가 되고 우리 신앙에 새살이 돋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 우리 믿음에 후시딘을 이렇게 발라고 성경 말씀을, 우리 믿음에도 후시딘과 같은 성경 말씀을 바르고 그렇게 해야 우리 신앙에도 상처가 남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연고를 우리가 다친 데 상처 입은 데 연고를 바르지 않으면 흉하게 흉터가 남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이를 키우는 어머니들이 얼굴에 혹시 특히 아이들 얼굴에 상처가 난 경우에는 재바르게 이 연고들을 발라주는 것이죠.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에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지 않으면 언제든지 흔적이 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흔적이 남아야 되는데 도리어 우리 신앙의 여정 가운데 쓴뿌리의 흔적들이 남아가지고 믿음 생활 오래 한 사람이 잘 믿는 경우도 있지만 그 반대로 믿음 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 신앙 안에, 그 사람의 신앙 안에 쓴뿌리가 남아있는 경우도 의외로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흔히 말하는 중직자들이 은혜가 더 많은가, 이래 보면 도리어 처음 믿은 사람이, 이 신앙의 연수가 짧은 사람이 더 신앙이 좋은 경우도 많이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점에서 우리가 돌아봐야 할 문제이고 또 한국교회가 돌이켜야 할 문제가 바로 이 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이 민수기의 말씀, 민수기라는 성경은요, 백성들의 수를 헤아리는 것이 민수기입니다. 그래서 한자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백성 민자, 그다음에 기록할 숫자, 여기 민수기 백성 민자, 그다음에 헤아릴 숫자, 기록할 기자, 이렇게 해서 민수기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저를 봅시다. 이 민수기는요, 그냥 백성들의 수를 헤아리는 것이 아니고 20세 이상 전쟁에 나가서 싸울 만한 남자의 수를 각 종족에 따라 각 가문에 따라 이렇게 계수하는 것이 바로 민수기라는 성경이죠. 그래서 민수기 1장부터 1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들이 자세히 나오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러분 1장 1절부터 3절을 보셔도 되고 안 보셔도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민수기 1장 2절입니다. 이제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3절 이스라엘 자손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민수기 1장 1절에 시작하는 그 날짜가 있습니다. 그 날짜는 언제냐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입니다. 그러니까 2년 2월 1일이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각 종족에 따라 가문에 따라 이렇게 계수하라고 하는 그런 날짜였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늘 보았던 9장 1절에 보면요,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첫째 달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니까 1장 1절이 먼저입니까? 9장 1절이 먼저입니까? 사건에 기록된 이 순서를 보면요, 이루어진 순서를 보면요, 이 9장 1절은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에 첫째 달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했다. 그러니까 9장 1절의 이 사건이 1장 1절의 사건보다 더 먼저 이루어진 이런 사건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기적으로 먼저이고, 그리고 1장 1절의 말씀이 시기적으로는 더 나중에 일어난 이야기인 것이죠.
9장의 말씀은 애굽에서 나온 다음에 첫째 날 14일에 유월절을 먼저 지키게 하고, 그리고 1장에 나오는 병력의 수를 계수하는 것이 뒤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서적으로는 나중 나온 사건이 1장에 먼저 기록이 되었지만은 그것은 크게 개의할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민수기에서 중요한 사실은요, 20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남자의 수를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백성의 수를 헤아리는 그것에 문제가 있는 것이지, 어느 사건이 먼저 이거는 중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 백성의 수를 헤아리라고 하셨을까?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언약을 맺고 거기에서 법을 받죠. 어디 있어요? 모세가 올라간 시내산에서 법을 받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언약을 맺고 법을 받고, 그리고 출애굽기 마지막에서 성막을 지어 봉헌하였고, 그리고 이제 모든 것이 다 갖추어졌으니 언약을 받고 법을 받고 그리고 성막을 봉헌하고, 그리고 어제 말씀에 우리 진의 중심에는 성막이 있다. 하나님의 성막이 있다. 항상 진 중심에다가 성막을 두고 구름의 움직임에 따라 행진하고 머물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제 출애굽기 40장 제일 마지막 34절부터 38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영광이 회막에 충만한 것을 무엇으로 표현하고 있냐면 구름이 그 가운데 덮여졌을 때에, 그렇게 구름이 회막에 덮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라고 말씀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을 하고, 구름이 머물러 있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이지 않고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 출애굽기 38장 40장 38절부터 34절부터 38절의 말씀이 오늘 민수기 우리가 읽었던 9장 15절부터 23절에 또 반복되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막을 봉헌한 뒤에도 보아야 할 것은 구름이 덮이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것을 보아야 되는 것이고, 구름이 떠오르면 움직이는 것을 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이 민수기에서도 유월절을 지키고 인구조사를 하고, 그리고 약속의 땅을 향해서 이제 땅 찾으러 가는 이 여정에도 가나안 땅에 원래부터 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므로 그들과의 전쟁이 불가피한데, 그 전쟁을 하러 가는 그 과정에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 9장 15절부터 23절의 말씀처럼 출애굽기의 이 마지막 말씀과 같은 이 맥락의 말씀, 구름 가운데 임하신 여호와의 영광을 먼저 경험하고, 그리고 구름이 떠오르며 움직이는 이들의 이 모습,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보고 은혜를 먼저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표현인 구름이 떠오르며 움직이는 이 모습, 말씀이 주어지면 움직이는 매일 시작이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서 우리가 시작해야 되는 것이고 그분을 찬양하는 가운데서 시작해야 되는 것이고 그 영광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생명의 말씀이 주어지면, 깨달음이 주어지면 그때 움직이는 이런 삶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요? 어제와 마찬가지로 성막이 중심이 되는, 말씀이 중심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중심이 되는 그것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이 신앙의 길이 그렇게 되어야 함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패턴이고 또 신앙의 패턴이고 성경이 말하는 기독인들이 살아가야 될 삶의 패턴이라는 것입니다. 저도요, 후시딘도 처음부터 이게 바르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잘 몰랐는데 후시딘도 네 종류가 있더라고요. 주황 색깔, 파란 색깔, 겔 타입이 있고 번들번들한 게 있고, 하여튼 이게 다 약 이 용도에 따라 가지고 다 다르더라고 보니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상처에 바르는 게 아니고 레이저 광선을 쏘였던 부분에 메디폼 테이프를 며칠간 붙이고 그리고 상처가 어느 정도 아물었을 때 후시딘을 바르고 상처가 다 나으면 그때부터는 계속 선크림을 발라주고 그래야 다시 흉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약을 바르는 것도요, 다 사용법이 있고 약의 효능이 있듯이 성경도 사용법이 있고 성경의 효능이 있는 것입니다. 약국에서 약을 지으면서 하루 3번 식후 30분이라는 그런 룰이 있듯이 오늘 출애굽기 마지막과 민수기 9장에 나오는 이 성경의 룰에 따라 성경에 기록된 룰에 따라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아무것도 모르고 배 아픈데 후시딘 바르지 말고 상처 나는 데도 가스명수 바르지 마시고요. 약봉지에 쓰인 대로 먹는 방법에 따라 복용하고 약 껍데기에 쓰인 사용 방법에 따라 약을 발라야 하듯이 안약도 흔들어서 하루에 몇 번 넣으라는 대로 넣어야 되는 것이지요. 막 모든 것이 방법이 있습니다. 좋다고 약만 계속 바르면 안 됩니다. 좋다고 성경만 계속 보고 있으면 안 되고 성경 읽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 기도하고 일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 읽고 성경 읽는 것으로 끝나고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에 따라 움직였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의 길이 모든 방법이 적혀진 이 성경의 교훈을 따라 성경 잘 보고 신앙생활하기를 바랍니다. 이 사용법을 잘, 인생 사용법이 성경 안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성경 잘 보고 신앙생활해야 우리 마음에, 우리 신앙의 썬뿌리들이 다 이렇게 제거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다 시끄럽고 문제가 되고 어렵게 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 찾으러 가는 그 과정에도 또 성막을 봉헌한 그 뒤에도 구름이 하늘 그 성막의 덮임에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그들이 구름이 떠오르면 움직이고 구름이 머무르면 그대로 머무르는 그 모습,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은혜가 임할 때 우리는 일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슴이 뜨거우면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가슴은 뜨거운데 여전히 몸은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주어진 사명이 전도면 전도해야 되는 것이고, 주어진 사명이 봉사라면 봉사해야 되는 것이고, 주어진 사명이 땀 흘리는 일이라면 땀 흘려야 되는 것이고, 주어진 사명이 가르치는 일이라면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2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진영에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하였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진영에 그대로 머물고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행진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 하늘의 방법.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인을 따라 움직이고 사인을 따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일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모든 약도 그 사용 방법이 있고 복용 방법이 있고 바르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 삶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출애굽기 마지막에서 말씀하신 이 말씀이 이제 땅을 찾는 정복 전쟁을 앞두고도 이스라엘 백성이 똑같이 이 패턴으로 구름이 머무를 것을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경험하고 구름이 떠오를 때에 진영에서 행진하고 구름이 머물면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개의치 않고 머물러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모습, 우리가 신앙이 이렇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면서 내 생각과 경험이 앞서가는 그런 신앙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분명한 사인을 보고 움직이고 일하고, 가슴 뜨거워졌다면 가슴 뜨거워진 그대로 머물지 말고, 성경 봤다면 성경 본 그대로 머물지 말고, 기도했다면 기도한 그대로 머물지 말고, 기도하면서 받은 음성, 성경 보면서 받았던 그 음성을 붙잡고 오늘도 일하는 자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귀만 커지는 신앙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우리 귀로 듣고 눈으로 본 말씀이 하나님 손과 발로 이어지고 뜨거운 가슴으로 이어져서 오늘도 생명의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기를 결단하며 달려가는 오늘 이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신앙의 길이 하나님 기록된 성경 안에 우리 신앙의 방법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는 방법들이 여기 안에 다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이렇게 해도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내가 살아왔던 방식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1년이든지 구름이 움직이는 그 방향을 보고 나아갔던 것, 하나님, 오늘 어떤 문제가 주어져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방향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살아가야 할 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늘 하나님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서 거듭나니 우리 거듭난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마음의 쓴뿌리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가 되어지게 해주시고 기록된 말씀으로 회복되어져서 이 생명의 복음을 오늘도 주님 지혜롭게 증거할 수 있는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좋으신 하나님, 새벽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